어떡하냐, 경기만. 힘들겠다.
아, 난 좋아. 유!
은희야! 은희야! 뛸 때 소리 지르고 뛰어, 소리 지르고!
이야. 저봐, 저 여유로움. 저 완 미쳤다. <laughs> 우와! 우와!
성철이 어떡하냐?
우와! 대단하다, 대단해. <laughs> 와! <laughs> 즐겨요, 즐겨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우와! <laughs> 이야, 참 대단해. 아.
아, 절로 내려, 이렇게 내려오네.
아, 머리 안 맞게.
그러면 네가 좀 찍어줘.
에? 야, 어떻게 저렇게 즐길 수가 있지? 저 높은 데서. <laughs> 좋다고.
선생님 떨리겠네. <laughs> 제일 겁먹었네.
<laughs> 슬쩍 내다보는 게
아니, 그것도 무서워갖고 얼굴 빨개졌었거든. 어제 탄 거 있잖아.
아, 성철도 대단하다.
어.
국내 최대 높이. 그것도 저 남자도 하기 힘든데.
안 뛰지. 남자도 안 뛰지.
<laughs>
한 번 더 타고 싶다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니까 오면 어떡하냐?
많이 벌어야 되겠네. <laughs>